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
안녕하세요. 서울 배기 맛집 백이 커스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RS3 모델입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중통 작업과 그리고 모듈 작업 진행하였습니다. 중통과 모듈 작업만으로도 순정 대비 삼, 사십 퍼센트 커진 배기음을 느낄 수 있고요. 실내에서 소리 크기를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자, 예열음 모드 진행해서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악셀 쳐줘! 와, 이렇게 알에스 쓰리만의 이 스포티한 배기음, 가변 열었을 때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. 자, 출발!
The way is irrelevant. Wanna cross me, cool, not intelligent. Cause I don't forget shit like an elephant. Go ahead and tempt me, put it on the line and you'll come up empty.